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기화학 일 아, 이우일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알켄과 알카인에 대해서 어, 화학적인 구조, 어, 그 다음에 명명법, 특히 명명법, 그 알켄은 어, 파이 결합 때문에 어, 회전하지 못해서 생기는 입체 이성질체가 있다. 그래서 아, 유사한 그룹이 같은 쪽에 있으면 cis, 어, 엇갈린 반대쪽에 있으면 trans, cis trans 이성질체가 존재하고, 또 그러한 유사그룹으로 분별할 수 없을 경우에는 우리가 Cahn Ingold Prelog rule을 적용해서 원자 번호가 큰 것들을 우선권을 주고, 어, 그래서 그러한 higher, 어, lower로 나눈 다음에 그런 higher가 음, 같은 쪽에 있으면 Zusammen Z form이라고 그러고, 어, higher가 뭐 반대편에 있으면 우리가 entgegen E form이라고 하고, 그런 것들을 명명하는 명명법 nomenclature를 배웠습니다. 오늘은 알켄과 알카인에 대한 반응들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알케인은 여기에 이제 P 오비탈에서 파이 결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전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자를 좋아하는 것들, 친전자성들이 일로 들어와서 첨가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electrophilic addition, 친전자성 첨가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알켄에 이런 천, 어, 물질과 충돌시키면 엑스와이가 들어가서 첨가 반응의 product가 만들어지고, 밑에 있는 그림은 이 첨가 반응 때 중간물로서 나타나는 어, carbocation, 카르보 양이온의 경우를 말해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그 파이 결합하고 있는 전자쌍이 즉 친전자성 물질과 공유결합을 하게 되면 전자를 한쪽에 잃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쪽에서는 오비탈이 비어있는, P 오비탈이 비어있는 carbocation이 된다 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어, 그 알켄에다가 알켄에다가 이렇게 산을 에이치엑스 산 할로겐 수소의 첨가 반응인데, 할로겐 수소 첨가 반응을 보면 알켄의 에, 첨가 반응을 보면 만약에 에틸렌에 에텐에다가 아, 염, 아, 염산, 음, hydrogen chloride 염산을 충돌시키면 이 염산은 물속에서 이온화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씨엘이 전기 음성도가 강하기 때문에 전자가 오른쪽으로 쏠려 있어요. 다시 한번 잠깐만요. 이걸 빼서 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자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어서 dipole moment 이렇게 나타나고, 여기는 플러스를 띄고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를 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자가 많은 것이 공격한다고, 공격하고 떨어지게 되면 떨어지게 되면 여기 있는 파이 결합에 참여한 전자쌍이 수소를 잡아가느라고 수소 잡아가서 이런 식으로 공유결합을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쪽에 한쪽에는 전자를 뺏기게 돼가지고 여기가 아, 양이온이 띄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 갖다가 carbocation 중간 물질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온화된 에, chlorine이 음, chloride ion이 아, 이걸 플러스를 공격해서 이렇게 첨가 반응이 완성되는 거죠. 그래서 클로로에탄이 된, 되는 거. 요것을 우리가 이제 에, 할로겐 수소의 첨가 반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어, 여기 보면, 자, 예를 들어서 어, 요 같은 거 우리가 보면 명명법 보면 예, 예, 하나 하나 일, 이, 삼이니까 일, 삼이니까 이것은 아, 프로펜이지 않습니까? 프로펜인데 두 번째 메틸기가 있으니까 투 methyl propane이 되겠습니다. 이 투 methyl propane에 에, hydrogen chloride하고 충돌을 시키면 충돌을 시키면 H가 들어가고 씨엘이 들어가서 어, H가 일로 들어가고 H 들어가고 씨엘이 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투 chloro, 투 chloro, 투 methyl propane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돼가지고 두 번째 chloro, 두 번째 메틸, 그 다음에 propane이 되겠습니다. 왜, 왜 씨엘이, 왜 씨엘이 일로 들어가는지, 왜 씨엘이 일로 들어가는지, 일로는 안 들어가는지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텐데, 아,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을 세 개를 다 펴, 켜놓을게요. 다 펴놓고. 자, 요거 보세요. 원 methyl cyclohexane의 경우 에이치비알하고 충돌시키면, hydrogen bromide하고 반응을 시키면은, 아, 수소가 일로 들어갑니다. 수소는, 수소는 일로 들어가고 비알이, 비알이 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이 만들어져요. 수소가 있는 거 적지 않은 것 뿐이지 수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 bromo 원 methyl cyclohexane이 만들어지고, 그다음 pent 원 엔 같은 거, pent 원 엔, 그러니까 pent, pent 원 엔, 그러니까 첫 번째 이중결합 있는 경우 같은 경우도 수소가 일로 들어가, 수소는 일로 들어가고 I가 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투 iodo pentane이 만들어져. 자, 우리가 이걸 쭉 첨가 반응을 보니까 아, 한 가지 우리가 발견하는 게 있어요. 뭐냐 하면, 뭐냐 하면 hydrogen, hydrogen하고 X, 에이치엑스하고 반응시켰을 때, H 반응시켰을 때 H는, H는 아, 좀 덜 치환된 탄소에 들어가고 X는 더 치환된 탄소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C가 양쪽에 C잖아요. 얘는 C는 한쪽만 C잖아. 그러니까 C가 좀 더 많이 치환된 그런 C에, 그런 C에 예, 할로겐 원소가 들어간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외우면 안 되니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이거는 마르코프 니코프라는 사람이 처음 이걸 발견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아, 마르코프 니코프 룰이라고 합니다. 마르코프 니코프 룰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 러시아 사람이기 때문에 에, 발음이 그렇습니다. 마르코프 니코프 법칙인데, 여기서 우리가 전공용 하나만 보도록 합시다. Regiospecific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Regiospecific이라는 것은 위치 특이성이라는 의미입니다. 위치 특이성. 어, 가능한 위치가 있는데 한쪽으로만 뭐 들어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위치 특이성. 자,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보면 이렇게 다시 한번 찍고, 자, 여기서 보면 투 메틸 프로펜에서 에이치씨엘하고 반응시키면 아, 에이치씨엘이 씨엘이라고 하는 것이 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일로는 안 들어가고 요 좀, 좀 더 치환된 쪽으로, 좀 더 치환된 탄소 쪽으로 씨엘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유일한 product예요. 이거 안 생긴다는 거거든요. 씨엘이 일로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일로 안 들어간다는 거. 일로 들어간다는 거지. 그래서 아, 두, 두 가지 이상의 어떤 가능한 위치에서 한쪽으로만 뭐, product가 만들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위치 특이성이라고, 특이성이라고 한다. Regiospecific이라고 하거든요. 위치 특이성. 비대칭 기질에서 첨가 배향을 나타내며 단일 생성물만을 생성시킬 때 우리가 위치 특이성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도 있어요. Regioselective. Regioselective. 이거는 위치 선택성이라는 건데, selective 선택성인데, 이것은 뭐냐면 유일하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많이 생기는 거, 어느 한쪽으로 좀 더 선택적으로 많이 생기는 것을 regioselective라고 하고, 단일 생성물만을 생성하는 것을 regiospecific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반응은, 반응을, 반응을 많이 검토한 끝에 러시아의 화학자 블라디미르 마르코프니코프라는 사람이 천구백오 년에 이 법칙을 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안해서 이거 갖다 우리가 마르코프 니코프스 rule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마르코프 니코프스 rule에 따르면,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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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아니 다 아, 어떻게 할까? 어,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다고 합시다. 여기다가 에이치씨엘을 넣었어요. 이 product가 뭡니까? 마르코프 니코프 rule에 따르면, 자, 씨엘은 좀 더 많이 치환된 탄소에 들어가니까 일로 들어갑니까? 일로 들어갑니까? 왼쪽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다시 왼쪽으로 들어가서 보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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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어, 씨엘은 여기에 씨엘이 들어갑니다. 여기, 여기에 씨엘이 들어가지. 그리고 여기 H가 들어가고, 여기 H 들어가고. 그래서 product 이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product가. 그렇다 그러면 이거 그냥 외워도 되지만 단순해서 그냥 외운다고 유기화학은 외워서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암기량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것을 열역학적 안정성으로, 중간물에 대한 열역학적 안정성으로 이거를 어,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외우지 않고도 이걸 알 수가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보고, 자, 마르코프 니코 법칙, 알켄에 대한 에이치엑스의 첨가 반응에서 H는 알킬 치환체 수가 적은 탄소에 붙고, 그러니까 less substituent carbon, 그러니까 덜 치환된 탄소에 붙고 X는 알킬 치환체수가 많은 탄소에 붙는다. More substituent, 좀 더 많이 치환된 탄소에 X가 붙는다는 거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 보면 여기 치환체가 두 개예요. 치환 두 개. 여기는 치환이 이쪽 왼쪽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C가 더 많이 치환됐어요. 그러니까 일로 씨엘이 붙는다는 거야. 씨엘이 붙잖아. 요것도 보세요. 요 탄소는 두 개가 치환됐지. 여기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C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것은 어, 비알이 이쪽에 붙는 거예요. 비알이 이쪽에 붙고, 붙고. 자, 우선 이걸 외우느냐 하는 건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pent 투 엔 같은 것들은 얘도 하나 얘도 하나, 이쪽으로 하나 더 하니까 두 개씩이지. 그렇다면 거의 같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regiospecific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거의 비슷하게 같이 나타납니다. 예, 뭐 왼쪽에도 들어가고 오른쪽에도 들어가고, 그래서 어, 왼쪽에도 들어가고 오른쪽에도 들어가는 것, 이런 것들이 같이 나타나거든요. 자, 어쨌든 마르코프 니코프 룰이라고 하는 거, 알켄에다가 에이치엑스의 첨가 반응을 할 때 X는 좀 더 치환된 탄소에 많이 들어가고 H는 덜 치환된 탄소에 들어간다. 이것이 마르코프 니코프가 발견한 법칙이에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열역학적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아, 나올 겁니다. 이거 하고 나서. 자, 그 우리가 그걸 이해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이거를 좀 알아야 돼. 에, 카르보카타이온이라고 하는 게, 아, 카르보 양이온이라고 하는 것인데, 카르보 양이온은 평면 구조를 가지며 양으로 하전된 탄소 원자는 에스피 투 혼성화되어 탄소에 결합된 세 개의 치환기는 정삼각형의 모서리로 향한다. 자, 이게 뭐냐 하면 카르보 양이온에 대한 음, 뭐 전자구조하고 입체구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탄소가 여기 있어요. 탄소가 여기 있고, 어, 요 탄소는, 요 탄소는, 아, 에스피 투에 혼성화되어 있고, 하나는 P 오비탈이 있어요. 이 P 오비탈은 파이 결합을 한다고. 에스피 투는 이거는 시그마 결합을 하죠. 시그마 결합을 한 게 세 개예요. 세 개의 결합했는데 브이에스이피알 이론이라는 걸 저번에 내가 얘기했을 겁니다. Valence Shell Electron Pair Repulsion. 그러니까 최외각 전자 반발상 이론의 반발, 어, 반발 이론에 의해 가지고 에, 결합에 참여한 전자쌍들은 좀 더 멀리 떨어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세 개의 전자쌍이 결합에 참여했으면 이 세 개의 전자쌍이 가장 멀리 떨어지는 경우는 백이십 도 각도로 평면 구조예요. 그래서 에스피 투는 저번에서 얘기한 것처럼 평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평면.
영어로 plane이죠. 평면. 그리고 P 오비탈이 그 평면에 직각으로 솟아올라서 나타나는데, 나타나는데 이것은 비어있다 이거지. 왜냐하면 여기 있는 파이결에 참여한 전자들은 어, 수소하고 결합하느라고 사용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요 carbocation에 대한 안정성, stability, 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Stability. 이 우리 안정성을 따지는 거. 안정성을 따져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메틸 같은 거. 그 다음에 primary, 그러니까 탄소 옆에 탄소 하나, 하나, 탄소 옆에 탄소 하나, 탄소 옆에 하나의 치환체, 그거를 primary, 탄소 옆에 두 개의 치환체, secondary, 탄소 옆에 세 개의 치환체, tertiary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요 플러스는, 이 플러스는 이게 완전히 이게 극성화된 경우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존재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플러스가 있으면 이 플러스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주변에 어떤 전자적인 요건이 있으면 그거는 어, 안정화될 수 있어요. 플러스를 안정화시킨다. 그러니까 플러스를 안정화시킨다는 것은 뭐야? 주위에 전자가 많으면 플러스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건 전자거든요. 그러니까 플러스가 있을 때 전자가 주면 그 플러스는 그 전자를 받아서 좀 안정화돼서 나름의 생명력을 갖고 있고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 플러스는 이 플러스에 전자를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여기는 봅시다. 여기는 치환체 alkyl 그룹이에요. Alkyl 그룹에는 전자가 많이 있습니다. 이 alkyl 그룹은 전자가 많아 전자를 전자를 좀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플러스가 어느 정도 안정화돼. 다시 한번 alkyl 그룹은 alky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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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은 이것은 전자를 줄 수 있는 거, electron donating group이에요. Donating. 전자를 줄 수 있는 donating effect가 있어요. Electron donating effect가 있습니다. 전자를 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alkyl 그룹이 전자 하나 주죠. 여기서는 두, 두, 두 개의 alkyl 그룹이 전자를, 저, 두 개의 alkyl 그룹이 그 카르보 양이온에다 전자를 공급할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왼쪽 거보다 좀 더 안정화되어 있고, 이 tertiary는 세 군데의 alkyl 그룹에서 전자를 주기 때문에 확실히 안정화돼서 이거는 굉장히 안정화된 겁니다. 그래서 안정도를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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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훨씬 안정한 거예요. 이렇게. 안정하다. Stability 나오잖아. Stability. More stable. More stable. 그러니까 alkyl 그룹은 전자 electron donating effect, 전자를 줄 수 있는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카르보 양이온이 좀 더 많이 치환된 카르보 양이온일수록 이게 안정화돼서 화학 반응은 그 안정화된 쪽으로 흐르는 거예요. 안정화된 쪽으로 흐르는 거예요. 이게 키포인트거든요. 자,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거 다, 다 할게요. 어, 보고 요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two methyl propane, 그 다음에 hydrogen chloride, 염산하고 화학 반응을 시켰을 때 Markovnikov rule에 따라 가지고 좀 더 치환된 쪽에 씨엘이 들어가고 여기 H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들어지는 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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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지 만들어지잖아요. 여기면 여기 여기, 여기 만들어지는 거다. 씨엘이 들어가고. 근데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씨엘이 덜 치환된 쪽에 들어갔, 덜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안 만들어진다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걸 만들려면 중간물이 중간물이 이러한 이러한 양이온이 만들어져야 돼. H가 일로 붙고 이렇게 carbocation이 만들어지고 씨엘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carbocation이고, 만약에 씨엘이 아, 씨엘이 덜 치환된 탄소에 붙어있는 붙는 이러한 생성물을 내려고 하면 그 중간물이 이러한 중간물을 가지고 가야 돼. 수소가 수소가 좀 더 치환된 탄소에 붙고 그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차지가 띄고 carbocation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씨엘이 공격하는 이러한 중간물을 겪어야 되는데, 요거 보세요. 요거는 뭡니까? 하나, 둘, 셋. Tertiary carbocation이야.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이건 primary cata, carbocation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것은 한쪽밖에 없는데 요거 안정화시킬 수 있는 건 세 군데가 있어요. 세 군데. 그러면 어느 게 더 안정합니까? 이 위게 훨씬 안정하지. 그러니까 화학 반응 이렇게 흐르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이거를 에너지 다이어그램으로 여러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에너지 다이어그램으로 내가 제가 그려볼게요. 에너지 다이어그램으로. 자, 에너지 다이어그램 그리면 이거 했거든요. 열역학적으로. 저번에 여기 에너지고 여기가 반응 좌표, reaction coordination, 반응 시간이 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여기가 반응물이고 반응물이잖아요. 그 다음에 생성물이 뭐 비슷하다 갑시다. 비슷하다 갑시다. 생성물은 여기 있다 갑시다. 여기 있다고. 여기 생성물 요거를 여기 A라고 하고 B라고 합시다. 그래서 A, 여기 A, A, A가 있고 뭐 같은 B가 있다고 해요. 두 개 있다 하면 비슷한 비슷하게 있다 하면, 자, A로 가는 것들은 이렇게 갖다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갈 거예요. A로 가는 것들은. 그 다음에 B로 가는 것 볼게요. B, B, B로 이 B로 가는 것들은 이게 중간물 에너지가 높으니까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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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로 갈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비슷하다 하더라도 이 product, 이 product의 안정성은 비슷하다고 가정을 하면 이런 경우를 날 텐, 갈 텐데, 자, 제가 그랬잖아요. 요, 요, 요 두, 두 반응물과 생성물 에너지 차이는 뭡니까? 이것은 thermodynamic control, 생, 어, 화학 반응, 유기화학 반응의 생성물, 생성물의 양을 말해주는데, 말해주는 거고, 요거는 뭡니까? 어, transition state하고 요 에너지 차이는 뭐라고 그랬죠? 요거는, 요거는 kinetic control 그래가지고 속도를 반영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자, 에너지가 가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지 빨간 게로 안 간다고. 에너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왜 파란 게 에너지가 낮냐 하면 잘 보세요. 이 파란 거는 요거 해당이고, 이 중간물이. 그 다음에 빨간 거는, 빨간 거 중간체는 요거 해당, 요거 해당해. 왜냐하면 요거는 pri, 아니, 이거는 primary carbocation 굉장히 불안해. 그 다음에 요거는 tertiary carbocation 안정해. 그러니까 중간물이 안정하고 요건 중간에 높고. 자, 제가 저번에 그 얘기를 했습니다. 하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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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하몬드, 하몬드. 아, 잠깐만. 이게 스페링 왜 그럽니까? 헤이몬드라고 하죠. 헤이몬드, 헤이몬드, 헤이몬드 postulate, postulate. 하몬드 가정에 의해서 중간물의 에너지가 높으면 transition state 에너지도 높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중간물 에너지가 높으면 transition state 에너지도 높은 거야. 알겠습니까? 이게 뭐냐 하면 transition state의 그런 기하학적 구조는 어, 인접해 있는 에, 인접해 있는 에너지 state의 어, 그런 화합물 구조하고 유사하다라고 하는 것이 해몬드 가정이기 때문에 중간물의 구조와 중간물의 중간물 에너지가 높으면 transition state 에너지가 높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요 tertiary carbocation은 중간물에 안정화되니까 요런 요런 에너지 다이어그램 나타날 거고, 요 primary cata, carbocation의 중간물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유기화학 반응은 일로 가는 거지 일로 안 간다는 거거든요. 이걸 이해하셔야지만 우리가 마르코프니코프 룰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보세요. 아, 지우개를 좀 쓰겠습니다. 즉, 지우개를 좀 써서 한 번에 지우는 게 뭐가 있겠는데, 한 번에 우리가 여기 할 부분을 지우겠습니다. 한 부분만. 자, 부분만 지우면, 자, one methyl cyclo, one methyl cyclohexane의 경우 요거 좀 더 치환됐으니까 비알 일로 들어갈 거예요. 그 H가 일로 들어가고, 그래서 이게, 이게 main product 될 겁니다. 이건 생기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A, 이걸 만들기 위한 중간물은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H가 여기에 붙고 여기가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tertiary carbocation이고 요거는 뭡니까? Secondary carbocation이잖아요. 이게 훨씬 안정해. 그러니까 일로 간다는 거거든요. 이거 이게 딱 그리고 이 두 가상, 이 두 반응을 어, 에너지 다이어그램으로 표시하라 그러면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표시해야 되는 거지. 하나는 이렇게 가고 하나는 이렇게 가는데 여기 있는 중간물은 여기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중간물은 여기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를 좀 어, 어, 이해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Markovnikov rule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이제는 알켄에 대한 물의 첨가 반응, 어, 수화 반응이라고 하죠. 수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에틸렌에다가 아, 물과 반응시키면, 반응시키면 우리가 촉매로서 어, 인산을 썼습니다. 에이치 쓰리 피오 포 인산을 쓰면 그 다음에 아주 높은 온도에서 가열하면 이렇게 아, 물이 어, 에이치 투오가 들어가는데 에이치 투오가 들어가다 보니까 하나는 H가 들어가고 하나는 오에이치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알코올이 만들어져요. 자, 알켄에다가 수화 반응을 시키면 뭐가 만들어진다? 알코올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 반응 중에서 예를 우리가 세 가지, 세 가지 예를 음, 그, 맥머리 책에는 소개하고 있는데, 이거 볼까요? 첫 번째, 음, A번에 oxymercuration, 그 다음에 demercuration. 그래서 Markovnikov addition이라는 것은 그 첨가하는 방향이 Markovnikov rule과 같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 요 사이클로헥센 같은 경우 이쪽에 이쪽에도 치환됐으니까 이쪽으로 오에이치가 들어갈 거고 이쪽에 H가 들어가고 이쪽에 H가 들어갈 거고 이쪽에 오에이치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이게 만들어지잖아요. 이렇게. 이게 만들어지거든요. Markovnikov rule하고 같은 거지. 그래서 에이치지 오에이치 투 에이치 투 오, 그러니까 oxymercuration, 그 다음에 demercuration 하고, 여기가 sodium borohydride 엔에이비에이치 포는 이것은 환원제, 이거 환원제, 강력한 환원제입니다. 나중에 환원시키는 거지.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유기화학을 공부하, 공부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의 암기는 좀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 같은 경우 요런 거 에이치지 오에이치 투, 그다음에 에이치 투 오, 엔에이비에이치 포 이런 것들은 좀 암기를 해두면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어, 암기 문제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하고, 자, oxymercuration을 통해 가지고 어, 수화하는 방법, 또 하나는 hydroboration을 하는 방법. Hydroboration 비에이치 쓰리를 쓴다는 거거든요. 비에이치 쓰리를 써서 넣으면 이거는 non Markovnikov addition, 그러니까 마르코프니코프 그런 방향으로 안 들어간다는 거니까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에이치가 일로 들어간다는 거고 H가 일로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 이것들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메커니즘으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요거는 그 시간 됐을 시간이 되면 나중에 이제 어, 요거를 다시 한번 제가 어, 메커니즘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요 두 개 메커니즘적으로 한번 어, 한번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 다음에 enzymatic hydration, 그러니까 효소를 이용해 가지고 효소를 이용한 수화 반응인데, 이렇게 fumarase라는 효소를 이용하면, 효소를 이용하는 거니까 이거는 어, 굉장히 위치 특이성이 나타날 거거든요. 이건 이건 이게 대칭이니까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똑같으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효소에 의한 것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에, 이러한 그 알켄에 대한 물이 첨가 반응, 수화 반응인데, 수화 반응에서의 아, 어떤 예를 A, B, C 세 개를 드러났는데, 요거는 어, 나중에 에, 시간이 됐을 때, 시간이 되거나 하면 메커니즘을 다시 한번 아, 보기, 보도록 하고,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어, 메커니즘을 한번 어, 고민해 보시고 한번 기록해 보세요. 자, 오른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이 수화 반응, 물, 물과의 수화 반응에, 그 물과의 단순한 물과의 수화 반응에 대한 메커니즘을 적어 놓은 거예요. 다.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알켄이 있고 이거 하이드로늄 이온입니다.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여기 산소가 전기음성도가 강하기 때문에 전자를 잡아당기니까 이 H는 극성이라는 얘기지. 근데 H는 플러스 차지를 어느 정도 띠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이중결합의 P 오비탈에 있는 전, 어, 파이 결합에 있는 전자들이 요 H를 공격해서 잡아가면 한쪽으로는 이렇게 카르보카타이온이 만들어진다고 얘기했습니다. 카르보카타이온이 만들어져. 그리고 비-, 비어있는 P 오비탈이 만들어지면 그 비어있는 P 오비탈을 향해서 요 물 분자의 산소의 비공유 전자쌍이 그걸 어택을 해가지고 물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요, 요 산화수가 이제 플러스가 되잖아요. 플러스가 되니까 요 H는 어차피 극성이라 플러스를 차지 띄고 있고, 다시 물 분자가 이걸 잡아가면서 담아가 산은 그대로 산으로 나오고 이렇게 수화 반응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게 있어요. 여러분, 촉매라고 하는 거, 촉매라고 하는 것은 transition state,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촉매라고 하는 건 많이 배웠지만 에너지 다이어그램에서 촉매라고 하는 것은 촉매라고 하는 것은 에, transition state 에너지를 낮춰가지고 화학, 화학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이 촉매예요. 요 transition state 에너지를 낮춰가지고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화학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게 촉매지, 화학 뭐 어떤 생성물의 양을 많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화학 반응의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거지. 그런데 메커니즘 상으로 우리 촉매의 정의는 뭐냐면, 메커니즘 상으로 화학 반응에 참여해서 화학 반응이 끝나고 나면 원래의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촉매라고 합니다. 화학적 메커니즘으로 할 때는 다시 한번 어, 메커니즘 상에서의 촉매라고 하는 것은 화학 반응에 참여해서 화학 반응이 끝나고 나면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걸 촉매라고 하고, 우리가 유기 반응, 아니 화학 반응 전체적인 어떤 에너지 차원에서 얘기하면, 어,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가지고, 어, 화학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이 촉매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어, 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다음부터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